안녕하세요. NCJ educator 이수진 원장입니다. 어, 날씨가 제법 따뜻해졌죠? 그래서 이제 거의 확연한 봄이 됐어요. 오늘은 봄 느낌이 상큼하게 나는 glitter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. 봄 느낌 나는 glitter 저희 세 가지 함께 나왔고요. 그 아이들을 간단하게 그냥 one brush로 터치만 해가지고 꽃 느낌 나게 봄의 상큼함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 시간 함께 해볼까요? 일단 NCJ 베이스 젤을 바릅니다. 저희 NCJ 베이스 젤은 모두 아시겠지만 유수분과 이물질을 정돈하신 후에 primer나 bonder 없이 바로 베이스 젤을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. 그 다음은 저희 NCJ 씨 공칠 번 파스텔 보라 계열의 컬러인데요. 파스텔 보라를 전체 full coat 진행할게요. 근데 위에 거의 다 glitter와 이제 이렇게 얹어가지고 꽃 느낌을 낼 거라서 two coat 진행 안 하고 그냥 one 컬러로 one coat만 진행해서 작업할게요. 삼십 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. 지투 이십오 번 glitter고요. 음, 저희 요 아이들은 지금 제가 세 개를 골랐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게 핑크빛의 하늘하늘한 glitter들이 있어요. 자, 이 아이를 먼저 한 잎씩 양쪽으로 위아래 발라 놓을게요. 네. 그 다음에 cure하지 않고 바로 이어서 지투 이십사 번 주황빛이 나는 glitter예요. 이 아이도 다시 그 양옆으로 바르겠습니다. 보시면 저희 glitter가 엄청 빡빡해서 그냥 one brush로 이렇게 ip사귀만 지나가셔도 칠해져요. 근데 살짝 퍼트려 주시면 더 좋아요. 덩어리질 수 있기 때문에.
그래도 살짝 퍼뜨려 주시고요. 두 칼라 칠해주시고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. 그 다음 저희 지투 이십육 번 칼라인데요. 얘는 화이트한 느낌이 더 많아요. 그래서 보통 꽃수술에 화이트로 이렇게 수술 찍잖아요. 그 아이처럼 이 아이를 중간에 떨굴게요. 동그랗게. 근데 약간 얘는 통통하게 올릴게요. 동그라미를 그려줄 거니까. 네. 어, 살짝 큐어해 주겠습니다. 네, NCJ 씨 이십 블랙 칼라고요. 저희 NCJ 폼지를 팔레트 대용으로 폼지 위에 블랙 칼라를 살짝 떨굴게요. 살짝 떨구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라이너를 이용해서 테두리랑 수술에 라인들을 넣을게요. 그냥 만화같이 째글째글 넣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도 작은 아이들도 그냥 그어주세요. 그리고 위에 있었던 아이도 넣어주세요. 그래서 꽃만 그리셔도 되고요. 꾸밈으로 라인을 몇 줄 넣어주셔도 되고요. 네, 그러면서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. 자, 벌써 끝났죠. 이렇게 NCJ 탑젤을 바르시면 마무리가 된답니다. 이렇게 해서 탑젤을 통통하게 올려주시면 되고요. 네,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. 오늘의 아트 이렇게 금방 쉽게 간단하게 끝냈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한 송이만 넣을 수도 있고, 뭐 한 송이 반 아니면 조금 더 큰 송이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고, 이렇게 라인 없이 꽉꽉 채울 수도 있고요. 라인을 좀 더 넣어서 좀 빈 공간을 살려주실 수도 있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꽃이 왔다 갔다 하는 봄 느낌을 좀 내서 손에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럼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봄 느낌 물씬 풍기는 아트로 함께 할게요. 안녕.
If I find my way home, yeah.
Get down.